오늘은 제가 요리를 할 터이니 거기 앉으세요.
나는 어디로 앉아? 여기 앉을까?
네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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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
오늘은 제가 요리를 할 터이니
아이고 아이고 되다 아이고 되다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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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기다려. 자, 오늘 만들어 볼 음식은
자, 오늘은 음식은 오징어 볶음입니다.
오징어 볶음입니다.
그럼 오늘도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도기가 음식을 하겠답니다.
이건 근데 우리가 잘 나오나?
나온 것도 보도 않고 <laughs> 아니 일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정신이 하나도 없는. 아이고, 아이고.
나와.
나오냐? <laughs> 아이고 아이고. 나 안 이상하게 나오냐? 병신 같냐?
아, 뭐 병신 같아.
아, 그래? 알았어.
그거보다는 좀 덜해.
<laughs> 어.
문 닫아. 조용해.
저기 좋더만 전기 저거.
뭐.
전기 그릇 이렇게 하고 놓고. 파는 이렇게. 너무, 너무 얇아. 두껍게 좀 더. 배가 고파 죽겠네. 얼른 만들어줘.
아, 금방 해요. 오징어 요거는 금방 해. 그리고 어제 만들었던,
어제가 아니지. 아까 만들었지.
아까 만들었던 콩나물 무침을 좀 넣어줍니다.
좀 더 넣어야 되는데.
제가 알아서 할게요.
알았어. 그래도 좀 더 넣어야 되는데.
와, 좋다, 오징어. 이게 너무 이거 싱싱해.
한 마리만 넣을까? 두 마리 넣을까?
두 마리 넣어.
두 마리 넣어?
응. 아야,
몰라.
봤어.
자, 참치액을 대신 넣을 거예요. 간장 대신. 미원 거짓말처럼.
응, 거짓말처럼.
거짓말.
<laughs>
고춧가루 한 숟갈 반,
바보 왜 웃어?
해. 관전자 입장이야, 관전자 입장.
설탕, 고추장 한 숟갈.
고봉으로. 멸치다, 시다.
거짓말처럼.
그리고 또 담그지 말고 살짝 해서 묻는다. 됐어.
거짓말처럼. 다진 마늘.
마늘. 허허. 너무 많아.
다진 마늘을 많이 먹어도 돼요. 한국인은 마늘을 많이 먹어야 돼요.
한국 아니야, 중국 아니야. 얼굴 검이하고. <laughs> 대파 이거 다 넣어도 되겠다. 마지막에.
그게 좀 익혀야 돼요.
요리. 요리 완성. 됐어. 너무 많이 넣으면 질겨. 센 것도 먹는데 뭐.
이거는 센 게 아니잖아요.
그래도 냉동돼도 싱싱하게 먹어도 돼.
아니야. 안 돼. 마지막에 양파를 넣어줘야 돼.
응. 다 넣어. 그다음에 또 이렇게. 손 조심하고.
오징어 볶음은 요리도 아니지, 솔직히.
그렇지. 그래도 모르는 사람들 힘들어. 다 뭐이든지 그래. 수학도 잘 풀면 쉬운데 못 풀면 진짜 어렵잖아. 똑같은 거지.
좀 더. 한 바퀴를 다 돌려주는 거야, 요리다면.
와, 기가 막히게 불겠다.
밥 그러고 그냥 비벼 먹으면 돼.
김에다가, 이?
예, 예. 양파는 갖고 와, 이제. 여기다 비벼버려, 그냥.
아이, 안 돼.
<laughs> 아니, 여기다 좀 덜어놓고 거기다 비벼버려. 원래 그래야 맛있어.
구독, 좋아요. 아이, 좋아. 자, 오늘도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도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밥 드세요. 장갑 왜?
김치 지질러. 물 잘 먹고.
맛있대.
맛있어.
우선 나 같이 먹자.
나 같이 안 먹을 건데. 나 다 먹을 건데.
다 먹어.
아니야, 하나 더 있어. 아유, 좋다. 국을 왼쪽에 놓으면 안 돼. 와, 기가 막혀 본다.
아따 맛있다.
자,
오늘도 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으니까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뿅!
아, 뿅!